묵상과 일상이라는 주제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의 제목은 성서 유니온에서 발간한 김병려 목사님의 책 묵상과 일상에서 따왔음을 다시 한번 제가 밝힙니다. 더불어서 이 시간 동안요, 하나님의 말씀 더 사랑하고 더 가까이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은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말씀 묵상이 어떤 영향력을 가져야만 하는지, 그리고 어떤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요, 제가 살아온 과거의 삶을 좀 존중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저에게 있는 사람입니다. 아, 제가 걸어온 길, 저의 인생의 역사, 부끄러운 모습들 다 포함해서요, 소중히 생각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어린 시절의 흔적들을 좀 이렇게 간직하고 <laughs> 있는 건데요. 아, 네, 제가요, 지금 보여드리는 건요, 저의 초등학교 시절의 생활기록부입니다. 제가 마지막 국민학교 시대거든요. 국민학교 나왔어요, 저는. 지금 어, 생활기록부의 다른 모습들은요, 너무 잘했기 때문에 깜짝 놀라실까봐 보여드릴 수 없고요. <laughs> 공적인 자리에서 제가 공유할 수 있는 것, 서서히 자라고 있는 저의 키 사이즈뿐입니다. 어, 키가 자라고 있죠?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처음부터요. 일 학년이고요. 이 학년이에요. 삼 학년, 네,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제가 저기까지 컸더라고요. 어, 보니까요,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올라갈 때는요, 무려 팔 센티미터가 컸어요. 어, 거의 일 년에 오 센티미터씩 큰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의 생활기록부를 보면요, 나이를 먹어갈수록 키가 서서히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가 성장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아이들이 나이를 먹을수록 성장해 가고 있어요. 물론 성장의 정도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지만 아이들은요, 반드시 자라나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적인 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영적인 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신체 성장과 더불어서 내면의 성장 또한 일어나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내면의 성장이 일어난다라는 것은 참 중요해요. 만약에 나이는 먹어갔는데 우리의 내적인 성장이 그에 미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겉모습은 성인이에요. 겉모습은 이미 다 컸어요. 그런데 사실 내적인 모습은 성장이 전혀 되어져 있지 않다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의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내면 세계 질서와 영적 성장, 유명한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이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발간되었는데, 당신의 삶은 쫓기고 있는가, 부르심을 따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을 변화시켜온 이 스테디셀러입니다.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서른 세가 되던, 이제 삼십 세가 되던 어느 해 토요일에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사건을 하나를 경험하게 돼요. 그런데 그것은 신비로운 영적인 사건도 아니었고요.
평생 기억에 남을 만한 좋은 선물을 받았던 날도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삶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경험, 연달아 닥치는 일, 즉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도 중요하지 않은, 그냥 단지 다음에 닥치는 일이니까 또 일이 있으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그렇게 끝나지 않은 일들의 연속성 때문에 고갈 상태에 들어선 날의 경험이었습니다. 훗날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이날에 대해서 벽에 부딪힌 날이라고 스스로 이름을 지어서 붙였습니다. 토요일 아침 식사 도중에 아내 게일이 남편에게 이렇게 나지막하게 말 한마디를 던집니다. 당신 최근에 아이들과 보낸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말이 그에게 굉장히 날렵한 바늘이 되어서 그의 안에서 부풀어 팽창하고 있었던 무언가를 빵 하고 터뜨려 버립니다. 몇 시간을 통곡한 후에야 그가 깨닫게 됩니다. 아, 나의 내면이 비어 있었구나. 나의 내면이 비어 있구나. 어, 싱크홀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싱크홀, 영어로 싱크홀, 글자 그대로 가라앉아서 생긴 구멍을 말합니다. 과거 한국에서는 그렇게 흔하게 일어나지 않았던 일인데 요즘은 심심치 않게 한국에서도 일어난다라는 뉴스를 굉장히 많이 접합니다. 싱크홀은요, 땅속에 있는 암석이 침식이 되거나 동굴, 동굴 등이 무너지면서 이 지반 위에 힘을 이기지 못하고 땅이 꺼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또한 이 기반을 받치고 있었던 지하수들이요, 다 빠져나가면서 빈 공간이 생기게 되면서 지반의 무게를 건-, 견디지 못해서 땅이 그대로 주저앉는 현상을 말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유야 어떠했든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싱크홀이 일어났었던 곳은요, 그 부분의 내면이 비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안에 내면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무너져 내려갔다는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싱크홀과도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많은 이들은 한두 번 이상 싱크홀처럼 자신의 삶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해보았을 겁니다. 내면 세계 질서와 영적 성장의 한 구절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피곤으로 무감각해진 정서, 처절한 실패감, 지금까지 추구해왔던 목표에 대한 쓰디쓴 환멸감 등을 느낄 때 우리 안에서 무엇인가 무너져 내리고 있음을 감지했을 것이다. 삶 전체가 온통 끝없는 심연으로 빠져들어갈 것 같은 붕괴 직전의 위기를 느끼게 된다. 어떤 때는 그러한 붕괴를 피할 길이 거의 없어 보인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이 문제에 대해 한참 숙고해보면 이전에는 몰랐던 우리 안의 영역, 즉 내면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이 내면 세계를 무시할 경우 우리를 짓누르던 사건과 스트레스의 무게를 오래 지탱할 수 없음이 점차 분명해질 것이다.
우리의 내면 세계는 가시적이지 않기 때문에 무시당하기가 참 쉽습니다. 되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책임진다라고 생각되는 돈, 명예, 인맥, 외모, 학벌 등등등 가시적인 이 무언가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의 내면 세계가 비어져 있다면, 서서히 비어져 가고 있다면 우리의 일상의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은 외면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유대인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어린 시절부터 그들의 인생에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내적인 근력을 꾸준히 쌓아 올려야 할 바가 무엇인지 가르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말씀을 읽고 외우고 묵상하는 것이죠. 특별히 묵상과 일상의 저자인 김병년 목사님이 성경은 오감을 사용해서 읽어야 하는 책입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근거로 유대인들의 교육 방법을 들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린아이들에게 성경을 읽어주고 책의 냄새를 맡게 하고 심지어 꿀을 발라서 맛보며 느끼게까지 한답니다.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유대인 부모가 아이에게 줄 토라, 그러니까 성경을 사서 먼저 읽습니다. 아이가 앉아있을 정도로 성장을 하게 되면 이 곡물, 곡물풀로 제본한 이 책의 냄새를 맡게 한답니다. 책 냄새마저 얼마나 좋은지를 알려주려는 것이죠. 아이가 이제 혀로 핥고 이로 깨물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꿀로 말씀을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핥게 하면서 이렇게 말한답니다. 참 달지? 하나님의 말씀은 이 꿀처럼 달단다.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지난주 설교 말미에 묵상은 입으로는 소리내고 눈으로는 보고 손으로는 적으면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런데 오늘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하려 합니다. 바로 들으면서입니다. 들으면서. 여러분, 듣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일상과 굉장히 밀접한 단어입니다. 오늘날 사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감각은 눈입니다. 눈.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시각을 더 많이 사용하죠. 우리는 소리내서 읽지 않아요. 책을 볼 때 그냥 눈으로 이렇게 넘기면서 봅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서 나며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가 수없이 찾아볼 수, 수없이 다 찾을 수 없는 수많은 구절에서 말씀은 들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듣는다라는 것은 순종이란 단어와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묵상과 일상에서 듣는다라는 것이 순종의 일상, 우리의 일상과 깊이 연결되어 있, 있다라는 것을요, 듣는다라는 영어 단어 오베이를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들어보세요. 인쇄술이 발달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한 들음이 가장 중요하다. 들음은 곧 순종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순종하다라는 뜻의 영어 오베이는 라틴어 obedire에서 나왔는데 이것은 of, 뭐뭐 앞에서, 어들이 뭐뭐 듣는다, 무엇 앞에서 듣는다, obedire, 이것이 이것에서부터 온 단어가 바로 오베이라는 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 단어 오베이라는 것은요, 무엇 앞에서 듣는다라는 말이 그것의 근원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말도 이와 같죠? 한국말도 똑같아요. 만약 자녀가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을 때 아주 큰 사고를 쳤어요. 혼이 나야 할 때 부모님들께서 무엇라고 야단치시나요? 너 그렇게 자꾸 아빠 말, 엄마 말 안 들을래? 이러시죠. 너 자꾸 그렇게 아빠 말 안 들을래? 너 자꾸 그렇게 엄마 말 안 들을래? 할머니 말 안 들을 거야? 할아버지 말 안 들을 거야? 라고 우리 들을래? 라고 얘기하죠. 행동으로, 삶으로 부모님께 그냥 순종하지 않았어요. 나 행동 잘못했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야, 너 순종 안 할래? 그 행동 그만두지 못하겠어? 라는 말보다 더 너 말 안 들을래? 라고 훈계할까요? 우리말, 우리말 뜻에도요, 이 듣는다라는 것은 순종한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애석한 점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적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소수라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삶으로 그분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었던 사울은요, 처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함을 안겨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겸손함, 하나님을 따르는 그의 모습, 그것이 바로 그 이유였어요. 사무엘상 구 장에는 사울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던 때에 그분의 음성을 들었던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라라는 미션을 허락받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는 사람의 굉장히 기스라는 유력한 사람의 아들 사울을 만나게 돼요. 성경은 그가 만난 사울이 굉장히 잘생긴 사람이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우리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에게는 잘생긴 젊은이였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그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없었고 키도 보통 사람들보다 어깨 위만큼은 더 컸다. 네, 제 이상형이에요.
엄청 잘생겼어요. 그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없어요. 사울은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서 최고로 잘생겼던 사람입니다. 키도 어깨 위만큼 더 컸어요. 그런데 이렇게 출중한 사람이 믿을 수 없을 만큼 겸손하기까지 합니다. 사울은 자신에게 온 이스라엘의 기대가 걸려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대답해요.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대답하였다. 저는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고 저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의 모든 가족 가운데서도 가장 보잘것없는데 어찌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여러분, 분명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은 사울의 아버지인 베냐민 지파 기스가요, 유력한 사람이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유력했대요. 성경은 아무에게나 유력하다라는 이 단어, 유력하다라는 증언을 하지 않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은요, 구약에서 유력했다라는 이 형용사를요, 네 번만 써요. 딱 네 번. 그런데 그 중에서 딱 두 번은 고엘로서 룻의 남편이 된 누구요? 보아스에게 두 번 딱 사용해요. 그리고 나머지 두 번은요, 어디서 쓰이냐면요, 이 사울 이야기에서 쓰여요. 기스는요, 유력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잘난 사람이었던 거예요. 사울, 사울이요, 그렇게 잘난 가문의 아들, 잘생긴 사람이었던 거예요. 멋진 사람이었던 거죠. 대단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 보잘것없습니다. 심지어 사울이 왕으로 제비가 뽑혔으면서도 진보다리들 사이에서 숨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울이 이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사람. 그러나 사울이 왕이 된 후에 사울의 귀가 서서히 닫힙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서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전세가 이스라엘에게 지금 굉장히 불리해요. 사울이 사무엘이 정한 기간대로 일주일 동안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오질 않는 거예요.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러자 사울이 사람들을 시켜서 직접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지고 오게 합니다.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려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요. 그러자 곧 사무엘이 그때 영화처럼 등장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꾸짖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렇게 말해요. 위급한 상황에 백성들은 나를 떠나서 흩어지고 있는데 제사장께서는 약속한 날짜에 오시지도 않, 않았고 블레셋 사람은 지금 믹마스에 다 모여 있습니다. 이러다가 주님의 은혜 구하기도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없이 번제 드렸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 잘못했어요가 아니에요. 과거에는 하나님 저 참 겸손, 저 참 모릅니다. 부족합니다. 이랬던 사람이 지금 내가 뭐 잘못했다고. 당신이 늦었잖아. 지금 블레셋이 이렇게 쳐들어오잖아. 사람들 나가잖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후반절인데요. 주 하나님이 명, 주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사울이요 이제 다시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전쟁 중에 아말렉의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이요 아말렉, 아말렉 왕 아각, 양떼 소떼 중에서 진짜 좋은 것, 가장 기름진 짐승, 어린 양들과 좋은 것 중에서 무엇이든지 보기에 아주 좋아 보이는 건요, 아깝게 여겨서 진멸 하나도 안 합니다. 도리어 다만 쓸모없고 값 없어 보이는 것, 값싸 보이는 것들만 다 골라서 진멸을 해요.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듣지 않습니다. 그의 하루하루가요, 하나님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말과 행동, 그 마음들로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의 일상생활이 바뀐 거죠. 이에 사무엘이 이렇게 강하게 질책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은 것, 들어도 고의로 모르는 척하는 것, 무시하는 것, 이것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 그 말씀대로 따라 살지 않는 건요, 우리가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믿고 소통하는 상대방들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부부가 닮아간다고 그러시죠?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딱 뵈면요, 아, 이분들 그렇구나, 이렇게 고개가 끄덕여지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닮아가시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믿고 소통을 계속하고 있는 상대방이 누군지에 따라서 그 상대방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우상에게 계속적으로 절을 하고 있다면, 우상과 소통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그이의 인생은 우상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팔 절을, 팔 절은 우리가 우상을 닮아가게 됐을 때 그 우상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굉장히 적나라하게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읽어보시겠습니다. 새 번역으로요. 시작. 이방 나라의 우상은 금과 은으로 된 것이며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 참 두려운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은 왕이었다라고 나와요. 그런데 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에 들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요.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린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 무엇 원하냐? 너 무엇 줄까? 라고 얘기했을 때 그가 하나님, 저 듣는 마음 주세요 라고 청해요. 듣는 마음을 히브리어로 보면 지혜로운 마음이거든요. 지혜. 그래서 우리가 지혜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듣는 마음을 요청해요. 근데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일상생활에도 흘러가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나의 백성들, 내가 섬겨야 되는 그 이들의 말까지 그가 계속 듣게 되는 거예요. 지혜로운 마음이 그에게 생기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그의 말년은 다릅니다. 그러나 그의 말년에 그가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우상을 닮아가게 돼요. 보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말년에 두 번이나 나타나셨어요. 다른 신 따르지 말아라 라고 당부하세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가 귀가 있어요. 솔로몬 여전히 귀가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 듣죠? 그게 신기해요. 그게 신기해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듣는 귀가 있어요. 그렇지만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된 겁니다. 그의 일상이요, 우상을 따라가게 됐더니 그의 삶 또한, 일상생활 또한 우상과 동일하게 되는 겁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귀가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듣지 못하는 것, 코가 있어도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냄새도 맡지 못, 냄새도 맡지 못하는 것, 손이 있어도 하나님의 것을 못 만지는 것, 발이 있어도 하나님의 길로 걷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목소리로, 내 목소리로 못 낸다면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름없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말씀을 듣고 아무리 말씀을 묵상을 하고 눈으로 보고 입으로 소리내고 손으로 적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종의 모습이 없다면 우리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거죠. 사울도 하나님의 말씀 듣습니다. 이 주님께서 주신 큰 축복 받았다는 솔로몬 왕도 하나님의 말씀 들어요. 근데 진짜 듣지 않잖아요. 우상을 따라가잖아요. 어, 저랑 제 동생은요, 이십이 개월 연년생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십이 개월 연년생 차이거든요. 지금은 사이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어, 연년생 자녀 있으신 분 계세요?
어떠세요? 다 아실 겁니다. 서로를 아주 잡아먹을 듯이 싸워요. <laughs> 저도 그랬어요. 정말 많이 싸웠어요. 아, 옆에서 부모님 계셔도요, 투닥투닥 거리는데 나중에 부모님께서 아주 징글징글 하셨대요. 어릴 때는, 초등학교 때는, 초등학생 때는요, 왜 내 간식 먹었냐 하고 투닥투닥 거렸고요. 사춘기 때는요, 너 왜 몰래 내 옷 입고 나갔냐 아주 투닥투닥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께서 진짜 징글징글 하셨다는 거죠. 아유, 징그러워 징그러워 <laughs> 이러셨어요. 아, 그런데 그만 제 인생에서 진짜 큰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뭐냐면요, 제가 이전보다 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버린 거예요. 그것도 말씀을 읽다가 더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눈물이 나고요, 콧물이 나고요, 어쩜 그렇게 회개가 나오는지. 근데 그 당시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굉장히 괴로웠어요. 왜냐하면요, 성경을 펴면, 묵상을 하면, 설교 들으면 하나님께서 저보고 동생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혹시 이 자리에 맏이분들 계세요? 맏이. 맏이들은요, 묘한 자존심이 있어요. 동생에게 아쉬운 소리 하나 하는 게요, 그렇게 자존심이 상해요. 죽을, 죽음보다도 그게 더 싫은 거예요. 근데 이거 어째요? 기도하면 할수록, 말씀 보면 볼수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의 삶 속에서 그렇게 썩은 내가 나는데 어떻게 내가 두고 볼 수 있겠냐. 나가서 설교하려면, 너 예배하려면 형제자매와 다툰 그 죄, 그거 해결하고 와야지 라고 정말 끈질기게 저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제가 졌어요. 동생에게 사과했어요. 어릴 때부터 내가 주었던 상처 용서해달라고, 미안하다고 사과한다고. 그런데요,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아니요, 상상하지 못했던 것, 생각지도 못했던 것, 하나님 그 이상의 큰 축복을 저에게 허락하셨어요. 제 동생이요, 저를 좋아해요. 심지어 저를요, 그냥 언니로만 대하지 않아요. 저를 목회자로 대해요. 제가 부대교회 갈 때도요, 이 친구가 따라왔어요. 저희 자매가요, 계속 부대 같이 다니니까요, 어, 실제로 가까이에서 보신 분들은 굉장히 의아해하고 놀라셨어요. 동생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함께 읽었던 이 베드로 후서의 말씀은요, 종말의 날을 준비하는 이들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어요. 이상하죠? 종말을 준비하고 있는 일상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이 베드로 후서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약속대로 예수님이 안 오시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가는데도 예수님이 안 와요. 그러니까 반대편에 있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재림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요, 놀라운 대답을 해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 잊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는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선포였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질문을 그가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모든 것이 녹아내리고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터인데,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삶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도록 할까요? 화면 보고요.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이것을 기다리고 있으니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아무 탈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도록 힘쓰십시오. 말씀 묵상을요, 그저 책상 앞에서 끝내버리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눈으로 봐요. 입술로 읽어요. 손으로 적어요. 저도 오늘 아침에 했어요. 여러분도 하신 분들 많으시죠? 새벽 기도 때 했어요. 그런데 책상 앞에서만 끝내버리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봐요. 거기서 은혜 받았대요. 나눴어요. 공동체 안에서 나눴어요. 책상 앞에서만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진정한 말씀 묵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작은 한 단어라도, 아주 작은 하나의 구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일상에서 살아내는 것, 그 말씀을 진짜 듣는 것, 이것이 진정한 말씀 묵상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했다 하더라도요, 나의 일상의 모습이 변하지 않는다면, 나의 일상에서 나 자신에게, 가족에게, 이웃에게 대하는 그 모습이 변하지 않는다면, 주변 사람들이 저 사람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 맞냐고 뒤에서 손가락질하는 그런 손가락질 계속 우리가 받고 있다면, 우리가 과연 말씀을 진정으로 묵상하고 있는지 우리가 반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잊고 있는 게 있죠. 베드로후서 말씀대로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 기다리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모두가 다 유한합니다. 언젠가 끝이 있어요. 예수님 다시 재림하신다고 하셨으면 이 세상의 끝은 그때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은 그런 삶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베드로후서에서 이 베드로가 다시 질문하는 거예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끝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살아라 라고 질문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는데요? 라고 질문하는 거죠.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아무 탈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도록 힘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묵상의 증거는요, 나의 일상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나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드러나는 열매들이 나의 말씀 묵상을 증거해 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시면서 결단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서, 내 마음이 완전한 하나님을 향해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 예배하며 묵상하며 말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같이 결단하며 찬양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양.